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저희 제주 하늘모터스에 들어온 차량입니다. 하늘모터스에서 들어온 차량이고 아우디 에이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자, 어떤 게 고장나고 어떻게 수리되는지, 그리고 부품 가격이 이백만 원짜리 부품을 수리해서 사용하는 그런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우디 에이팔 차량 들어왔습니다. 자, 계기판 점검을 먼저 해야겠죠. 에이씨씨와 audi braking guard 사용 불가. 자, 그러면 에이씨씨 뭘까요? 자, Auto Cruise Control System입니다. Cruise control system이 사용 불가하고요. 아우디 braking guard system. 자, 이거 뭐죠? 자, 앞차가 서면 자동으로 서는 기능. 요 두 가지 기능이 사용 불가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계기판에 표출됐네요. 자, 키로수는 지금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조금 넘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잘못됐는지 진단기 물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단기상에 지금 자, 씨 일일공칠공이, 자, 화상처리 control unit. 자, 그러면 화상처리 비디오 케이블 신호 오류. 자, 현재 나와 있어요. 고장은 이거 하나뿐이 없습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자, 전면 유리, 전면 유리, 유리 카메라입니다. 전, 전면 유리 카메라에서 신호가 지금 오류가 있다. 이렇게 표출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전면 유리 카메라 탈거해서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 유리 카메라 이 부분이죠. 자, 룸밀러 안쪽에 유리, 룸밀러 안쪽 보면 커버가 있고 그 커버를 드러내면 그 안에 있습니다. 자, 이 카메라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거 가격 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 이백만 원 정도 한다. 굉장히 비싸죠? 자, 이 카메라가, 자, 어떤 분들은, 자, 범퍼 앞쪽에 있는 레이더로 해서, 레이더 센서로 해서, 자, auto cruise control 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 옵션이 올라가면, 옵션이 올라가면, 자, auto cruise control에, 자, 레이더 센서, 레이더 센서가 하나 감지하고요. 위에 카메라가 감지한다. 자, 앞에 레이더 센서 플러스 요 카메라, 카메라가 전면을 주시하고 동작을 감시한다. 자, 두, 이 레이더 센서와 얘 둘 다 앞쪽을 주시하고 동작을 감지하는 센서로 이용됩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가 망가졌을 경우, 카메라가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auto cruise control과 자, 자동으로서는 브레이크 가드 시스템이 두 개가 다 먹통됩니다. 그래서 자, 차량 옵션이 고급 옵션으로 갈수록 이 카메라가 굉장히 중요하다. 자, bmw 차량도 자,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벤츠 차량도 옵션이 좋아질수록 카메라까지 같이 사용되는 이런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탈거 시작해야겠죠? 탈거하려면 이 부분, 이 부분 다 드러내야 돼요. 왜요? 이 안에 들어가 있죠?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탈거를 시작합니다. 자, 탈거했어요. 쭉 겉에 커, 엔 커버죠? 커버입니다. 커버 탈거하면 자, 이 안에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 유리에 붙어 있는 부분. 얘가 유리를 뚫고 나가서, 유리를 뚫고 나가서 이렇게 감지를 하는 카메라예요. 자, 카메라가 유리 밖에 걸려 있으면 문제가 많겠죠. 그래서 유리 안쪽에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걸려 있고 유리 안쪽에서 밖을 비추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자, 특히 bmw 차 타시는 분들, 자, audi, 뭐 벤츠도 똑같겠죠. 자, 이 앞에 카메라가 장착된, 장착된 차량, 카메라가 장착된 차량이나 이 부분에 센서가, 센서가 장착된 차량, 특히 bmw 차량 이 앞부분에 weather 센서라고 있어요. Weather 센서, 자, 기후 센서라고도 하죠. 이 부분에 장착되어 있는데, 자, 이 유리죠. 전면 유리 파손되면, 유리 파손되면, 자, 저가 애프터 장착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가 애프터 장착하시면 카메라의 변형이나 카메라가 이제 받아들이는 화면의 변형이나 weather 센서 감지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의 변형 왜곡, 화면 왜곡이나 weather 센서 같은 경우는 아예 감지를 못할 수 있어서 에어컨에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면 유리는 자, 금이 가거나 파손됐을 때 웬만하면 정품을 권해드립니다. 탈거했어요. 네, 수리. 이게 수리될 카메라고요. 카메라 일단 탈거해야겠죠? 카메라 탈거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볼트를 풀어서 카메라를 탈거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카메라고요. 여기 렌즈고, 자, 알루미늄의 모듈이 이렇게 완전히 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분해해서 분해하고 프로그램 확인하고 다 해서 카메라 수리를 완료했습니다. 뭐 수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자, 이거는 각 정비소마다의 시크릿이죠. 시크릿입니다. 정비 노하우예요. 정비 노하우이기 때문에 요거까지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자, 이 부분 이백만 원짜리 카메라 부분을 자, 아주 저가에 자, 고쳐드릴 수 있으니까요.
요거 확인하시고, 자, 요거 망가져서 문제 되시는 차량, 아우디 차량이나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주, 네, 신품 교환 비용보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수리해 드립니다. 자, 수리가 완전히 끝난 차량 확인해 볼게요. 일단 계기판부터 확인해 보겠죠. 아까 보였던 에이씨씨 플러스 브레이킹 가드 사용 제한 떴던 거, 자, 문구 사라졌죠? 문구가 사라졌습니다. 문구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자, 그러면 여기 문구가 사라졌다고 해서 이게 정확하게 고장이 없어졌는지 확인이 안 되겠죠? 그럼 진단기 들어가서 확인해야죠. 자, 다 정상 디씨티입니다. 고장 코드, 고장 코드가 완전히 소거됐다. 완전히 소거됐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카메라는 고장이 나면 교환뿐이 답이 없었어요. 자, 교환뿐이 답이 없었어요, 완전히. 자, 뭐 물론 케이블 같은 것들도 광 케이블이죠. 광 케이블 같은 것들도 점검을 해봐야 되지만, 자, 카메라 같은 부분 이백만 원짜리 이 부분 고장나면 아예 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 수리되는 것들도 있으니까요. 비싼 돈 들이지 마시고 수리해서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제주 하늘모터스에서 작업됐습니다. 제주 사시는 분들, 자, 아우디 차량 카메라 망가졌다 그러면은 이백만 원짜리 교환하시기 전에 이게 수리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꼭 하늘모터스 방문하셔서 확인하시고요. 수리하실 수 있으면, 수리하실 수 있으면 꼭 수리해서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비용이 굉장히 저렴하니까요. 자, 나는 auto cruise control 이런 거 안 쓴다 그러시는 분은 안, 수리 안 하시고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있으면 굉장히 편한 기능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고장나신 분들은 꼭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